안녕하세요. 파산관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구두수선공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한번 어떤 식으로 해서 파산에 이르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무자는 2020년 1월 13일 날 파산 선고를 받았고요. 5월 59년생입니다. 주로 이제 성동구, 강북구, 채무자 명의 보증금 300에서 500 정도의 월세 30에서 20 정도의 그 주거지에서 쭉 살아왔습니다. 뭐 계속 구두 수선만 하신 분이에요. 2001년부터 현재까지는 2080년에서 2000년까지 구두 수선을 했고, 2001년부터 현재까지는 건설 일용직 잡부, 80년부터 20년까지 주로 뭐 일대에서 구두수선을 생계를 위해서나 구두수선 일용직으로 수입이 적어 생활비를 충당하게 대출을 받게 되었고, 현재도 고정적인 수익이 없어 이를 상환하기 어려운 상태이므로 파산을 신청했다는 얘기고요. 이미 뭐 오래전에 이혼을 했습니다. 본인 혼자 살고 있는 일종의 이제 건설 일용직 노동자입니다. 보증금은 500이고요. 채무자의 보증금 500 면제재산이죠. 진짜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상속재산은 90년에 없어요. 90년 12월 24일 부친이 돌아가셨고, 모친은 89년도에 돌아가셨고요. 500만원이 유일한 재산입니다. 근데 금융거래 내역이 이제 조금 특이해서 봤더니 최모 씨, 연모 씨, 황모 씨 등으로부터 300에서 500 정도를 송금 받아요. 이유는 채무자가 시계 도매상으로 점포 없이 시계를 구입하여 위업자들의 공급을 해주고 그 대금을 송금받고 현금으로 찾아 재차 시계를 구입해서 중간에 이윤을 남기는 구조로 영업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사실 옛날에 그 구두 수선공도 했었지만 그 이후로는 뭐 닥치는 대로 하는 거죠. 이런 거 해서 좀 돈 꽂아주고 좀 싸게 사주고 해서 그 이윤을 남기는, 이것도 뭐 말이 도매상이지 뭐, 그쵸? 그냥 단발성 거래죠. 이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건설 일용직이면 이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한번 뭐 이제 구두 수선을 지금 할지 모르지만 안 하는 것 같지만, 구두 수선도 뭐 그냥 옛날처럼 구두 닦기 통 하나 들고 하는 게 아니죠. 그것도 다 구역이 있어서 서초동만 하더라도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매일 들리죠. 건물별로 이제 올라가서 층별로 올라가서 구두 닦을 사람들, 그쵸? 구두 해놓고 그 다음에 중간에 또 수선도 하고, 이렇게 별로 이렇게 쉬워 보이진 않아요. 오토바이도 타고 타야지. 그래서 이분은 하여튼 요런 부분이 있었어요. 시계 도매상으로 이제 일을 해서 여기 좀 수상을 했지만 결국 이제 시계값을요, 시계값.
그래서 이제 특별하게 문제를 안 삼았습니다. 이 사람한테 만약에 300만원 주고 야 시계 한 10개만 사다 줘. 그럼 10개 사다 주고 거기서 30만원 먹는 거 뭐 그런 형태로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거 이제 구두수선공이라고 했지만 실제는 구두수선공은 아니죠. 과거의 구두수선공이었고 지금은 이제 다른 일을 하시는 분이지만 뭐 파산 면책에는 큰 지장은 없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